<laughs> 아, 왜 이렇게 목이 잠기지 오늘? 지금 뭐 가격이 변화하고 있나요? 가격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거 보니까 변동이 조금 있었네요. ODL 한번 보러 갈까요? 네, 굿데이님 ODL 얘기하시는데 그 ODL 한번 보러 가죠. 이번 주는 약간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네, 여전히 그냥 제자리 걸음 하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지금 진행 상황입니다. 보이시죠? 네, 월요일은 지금 그냥 평타 쳤어요. 네, 전전주나 전주랑 비슷한 수준이고, 지금 오늘 거 진행되고 있는데, 그냥 지난주랑 비슷한 수준으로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흐름 봐서는. 네. 약간 정책인 것 같아요. 네. 뭔가 상승하는 상황이 아니라 정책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몇 군데 가볼까요? 비소 일단 가볼까요? 네, 볼륨 보니까 딱 정체 같죠? 네. 지난주 수준 유지하고 있고요. 코인스PH도 가보죠. 필리핀은 오히려 준 거 아닌가? 약간 요즘 liquidity index 보니까 줄어들고 있던데. <laughs> 개당 1억. 와, 개당 1억 되면 초대박이겠다. 상상만 해도 행복하네요. 되면 좋겠다, 진짜. 자, 일단은 하루치로 변경하고요. 그리고 인디케이터 이제 볼륨을 꺼내야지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역시나. 예, 필리핀 구간은 오히려 줄었어요. 예, 지난주보다. 어제 같은 경우 하루에 한 860만 개 거래됐습니다. 예, 좀 줄었어요. 좀 줄었고요. BTC 마켓은 XRP가 굳건하게 1위 중인데 여기는 조금 더 늘었네요. 예, 700만 달러 넘은 거 보니까 늘었어요, 전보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되게 재밌는 사실인데, 지금 보신 것처럼 사실 이 BTC 마켓이나 또는 비소나 예. 둘 다 사실 거래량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ODL 때문에 엄청난 거래량이 생겼거든요. 예, ODL 때문에 지금 수수료 이익을 보고 있는 이 두 곳이 아이러니하게도 요즘 트위터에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비트코인 광고하고 있어요. <laughs> 그거 보면서 약간 저는 뭔가 약간 뒤통수 맞는 느낌인데 왜 자꾸 비트코인만 광고하지? XRP 광고 안 해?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느낌이 싸하더라고요. 예. 이것들이 진짜 이런 느낌? 보시면 이제 비쏘가 요즘에 이제 트위터로 많이 이렇게 올리거든요. 예, 올리는데 지금 보시면 이거 보세요. 예, 비트코인 광고하고 있죠. 여기도 비트코인 광고하고 있고, 이게 진짜 <laughs> XRP ODL 때문에 돈 많이 벌고 있는 입장인데 자꾸 비트코인만 광고해. 그냥 비트코인 광고하는 건 알겠어요. 1등이니까 이제 홍보 효과가 나는 건 알겠는데 XRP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여기 비트코인 얘기, 또 비트코인 얘기 이러고 있다니까 이 친구들. 뭔가 얄밉더라고요 굉장히. 그리고 BTC 마켓도 비트코인 얘기를 많이 해요 이 친구도. 보이죠? 비트코인 얘기했죠? 여기는 암호화폐 얘기 없고, 여기는 또 비트코인 얘기하고, 그죠? <laughs> 아니 XRP 얘기 왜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여기 또 비트코인 얘기하고, 여기도 비트코인 얘기하고 있죠? 뭔가 약간 왠지 모르게 뒤통수를 맞는 듯한, 예, 맞지 않는 듯한 뭔가 야리꾸리한 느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왜 만성피로를? 아, XRP 가격 때문에? 멕시코 한 달 전에 2천만 개였다고요? 2천만 개였나? 글쎄요. 2천만 개였나? 2천만 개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럴 수 있어요. 끼룩끼룩님이 얘기한 것처럼 XRP 얘기하면은, 예, 뭐냐 이거는 처음 듣는 암호화폐인데 사람들이 이런 반응을 할 수도 있을까봐, 예, 그런 것도 고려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 XRP 인지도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참고할 수 있는 게 이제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참고할 수 있어요. 구글 트렌드는 이제 구글에서 이제 사람들이 검색하는 거에 대한 키워드에 대한 그런 통계 수치를 볼 수 있거든요. 예. 보면은 비트코인이랑 XRP 비교하면은 짭시도 안 돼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아니, 저기 잠깐만. 수정. 비트코인. 암호화폐.
아니, 영문으로, 저기요. 이거 하면 영문도 반영해주니? 대한민국 말고 전세계. 자, 봅시다. 비교해볼게요. 이게 좀 마음 아픈 비교지만 그래도 현실은 알아야 되니까. 이거 하면은 영문 검색까지 해주는 건가? 뭐 좋아요. 그럼 한국어로 하면 리플? 자, 빨간색이 XRP고 파란색이 비트코인이거든요. 보이세요? 이 압도적인 관심도. 네, 상대가 안 됩니다. 없어요. 전 세계에 지금 다 비트코인이 압도적으로, 캐나다도 비트코인 검색률이 훨씬 높아요. 그리고 미국 한번 볼까요? 미국도 94대 6, 브라질도 98대 2, 러시아 98대 2, 한국, 야, 잠깐만, 야, 구글 니네 한국 어딨어? 한국 여기 있다. 한국은 90대 10. 그러니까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비트코인한테 안 돼요. 인지도에서. XRP가 9대 1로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호주는 91대 9. 중동 한번 볼까요? 사우디아라비아도 95대 5. 그냥 비트코인이 너무 인지도가 좋아요. 월등히 좋아, 월등히. 안 돼, 안 돼. 상대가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호! 제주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술 한잔 하셨나요? 리플로 비교해보자고요? 저게 암호화폐 관련된 거 다 커버를 해준 걸 거예요. 키워드상으로. 아래 그래서 그 키워드에 대한 그게 나왔잖아요. 분야가 암호화폐라고.
And in emerging markets where the pain points are the highest,
음? 한국은 쩔이라고요? 무슨 의미세요? <laughs> 아, 이직 준비 중이세요? 뭐 이거 엑기스 없는, 영양가 없는 기사네. <laughs> 아, 여러분들 그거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뭐야, 영문 올라왔나? 아니겠죠? 네, 이건 번역기 돌린 거죠. 여러분들 지금 원래 들려야 될 소식이 있는데 안 들리는 게 있습니다. 뭔지 아시죠? 리플사 1분기 보고서. 이렇게 늦는 경우 되게 없었거든요. 2년 이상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 분기 보고서 굉장히 늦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생각인데요, 여러분들. 진짜 혹시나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얘네들 같이 발표할 소식이 있어서 늦어지나 싶기도 해요. 뭐 예를 들면 브라질 ODL 뭐 이런 거, 예, 함께 발표할 게 있어서, 예, 지금 delay 되고 있나 하는 기대감, 혹시나 하는 기대감, 생각, 예, 들고 있습니다. 과연 분기보고서 보고할, 이제 그 공개될 때 어떤 소식들이 들릴까요? 그냥 분기보고서가 단지 늦었을 뿐이다. 다른 어떤 소식도 없다. 예, 이거거나 아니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뭐 ODL이든 뭐든 함께 공개할 소식이 있어서 delay 되고 있었다. 짜잔 하고 나타날지 지켜봐야 될 텐데, 일단은 분기보고서 늦어지는 거는 좀 거시기하게 하네요. 예. 이렇게 늦은 적이 없는데 굉장히 늦고 있어요, 이번에는. ODL 때문에 오르는 건 아닐 겁니다. 예. D? D 뭔데? 와. 그럼 제가 L을 외치면 되나요? L! <laughs> 다들 그 약간 샤머니즘이 됐어, 이제 막. 예, 다 같이 우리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막. XRP 떡상하라고. <laughs> 방송 중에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합심 기도회 같은 거. 만약 여러분들 채팅 치면은 제가 막, 누가 채팅을 쳤는가? 누가 채팅을 쳤는가 말이야! 막 이러면서 이래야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저는 그 뭐지? 지금 아까 여러분들 가격 얘기 많이 하시길래 뭔가 가격 변동이 있을 것 같아서 봤는데요. 지금 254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우리 그 형제라고 부를 수 없는 홍길동 같은, 아니 홍길동이 이제 아버지는 아버지라고 못 부르는 거죠. 형제인데 형제라고 못 부르는 케이스가 뭐가 있죠? 뭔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스텔라 루멘과 형제 아닌 형제잖아요. 뭐 이복 동생도 아니고 이복형도 아니고 뭔가 이복형이라고도 뭐 하기 뭐한, 왜냐면은 제드라는 그 나쁜 새끼가 좀 <laughs> 굉장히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는, 하지만 유전자는 섞여 있는 그런 관계인데, 스텔라가 요즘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스텔라 가격을 보고 약간 상대적으로 고려했을 때는 지금 XRP 가격의 정상 수치는 한 330원쯤 돼야 된단 말이죠. 네, 최근에 그 correlation, 예, 통계 수치상 상관관계 유지한 걸 봐서는, 예, 그대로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얘기하면 한 330원쯤은 돼야 돼요, 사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참 알 수가 없어요. 정말 막 2017년, 2018년, 2019년의 패턴을 보고 비트코인이 이 가격이 되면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 가격은 되겠지 막 사람들이 그렇게 예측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기대감을 갖고. 근데 2019년 말부터 그게 하나도 안 먹히고 있죠. 그냥 비트코인 혼자서 왔다 갔다 움직이고 비트코인은 오르는데 알트코인들 막 가격 빠지기도 하고 뜬금없이 어떤 알트코인이 혼자서 막 랠리 가기도 하고 뭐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패턴이란 게 없어 사실. 그냥 패턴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정도로 그냥 끝나는 거지 그거하고 미래를 예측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 맘대로입니다 진짜. <laughs> Succeeding you father 안 당했으면 좋겠다고요? 그쵸. XRP가 해야죠. 오히려 왕위를 계승 중이라고. 비트코인한테 해야죠. 왕위를 계승 중입니다 이러면서. 자, 어쨌든 ODL도 한번 상황을 살펴봤고요. 뭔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새로운 뭐라 해야 될까요? 리플사 공식 소식은 안 들린 지 꽤 됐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리플사 공식 소식이 있긴 했지만 예를 들면 기부 소식이라던가 또는 어제 설명드린 그런 education, 그러니까 산업을 좀 규제 관련해서 그 레귤레이터들, 규제하는 기관이나 입법기관들을 좀 이해시키기 위해서 뭔가 <clears throat> 규제 프레임워크가 갖춰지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 측면의 파트너십 <clears throat> 소식은 있었지만은 뭔가 직접적으로 예를 들면 리아 같은 거, 이런 파트너십이라던가 이런 소식이 있은 지는 꽤 됐거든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작년에 이런 종류의 소식이 빈도가 높았던 게 아마 작년이랑 재작년인 것 같은데 올해는 좀 뜨문뜨문해요. 지금 당장 이런 얘기하면서 떠오르는 것들 있죠. 지금쯤 되면 고객 400은 넘었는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막 작년부터 떡밥을 많이 던졌잖아요. 막 예전에 비해 한 주당 막 계약도 2건씩 한다라던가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 심지어 리브라 출시될 때쯤에는 화이트 페이퍼 공개될 때쯤에는 막 그것 때문에 한 주에 막 3, 4개씩 계약하고 있다 지금은. 막 그런 얘기 했잖아요. 막 지금 막 전례 없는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다. 네. 엄청난 모멘텀을 경험하고 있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게 오늘날까지도 어느 정도 유지된다고 하면 고객 한 400 정도는 돼 있는 상황이 되고, 이 얘기를 하다 보면 2018년에서 19년 사이쯤에 그 리플사 직원이 인터뷰, 어떤 프로그램 나가서 인터뷰할 때 그 얘기했거든요. 그 진행자가 그 질문했던 거. 제가 제 채널에서도 이제 보면서 설명드렸던 건데, 그 직원한테 네트워크 이펙트 효과는 고객이 얼마쯤 되면 생길 것 같습니까? 했던 게 바로 400이었어요.
예. 이런 것들도 있어서 지금 되게 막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궁금해할 만한 소식들이 있는데 그런 소식들이 약간 뜨문뜨문한 상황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기보고서가 유례없이 지금 지연되고 있단 말이죠. 원래 이렇게 늦게 나오지 않는데 예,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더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장 이제 내일로 넘어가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준은 새벽 시간에 뭔가 얘가 그쪽은 낮이니까 우리가 새벽일 때, 예, 우리 새벽일 때 자고 있는 동안에 짜잔하고 뭔가 공개하지 않을까 싶어갖고 오늘 아침도 제가 일어나자마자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리플사 홈페이지 봤거든요. 근데 없더라고. 이런. <laughs> 그래서 아직도 근데 막 그게 있어요. 내일 아침에 딱 눈 떴을 때 짜잔하고 뭔가 공개돼 있을까봐 아마 저는 내일 또 일어나면 또 볼 겁니다. 분기보고서 궁금하기도 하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있나 싶어서 이렇게 delay를 시키는 건가 이런 생각 들어갖고 예, 보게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도. 예, 보고서 언제 내놓을 거니 너희? <laughs> 말 한번 시켜볼까요? 말 한번 시켜봅시다. 얘기 나온 김에. 여기 있죠? 이 친구. 너 아직도 리플사 있지? 이 친구한테 한번 말 시켜봅시다. 야, 왜 니네 분기보고서 왜 뭐야? 어? 내 메시지를 날릴 수가 없네? 아, 트윗. <laughs> 에이. 아, 예, 잘못 썼네. Handsome, 어? 핸섬 맞을 텐데 이게? 맞죠? 제가 오타낸 거 아니죠? 왜 이렇게 표기되지?
That now
맞을 텐데? 아,
in market where we see the
<laughs>
10 to 15 that 5 to 10%
여기다가 PS I miss you <laughs> the episode drop. 네, 우는 척도 한번 연기해주고요. 네. 어? 어디 갔지 우는 표정? 괜히 진짜 진짜 막 그리워하는 척 해주고 그래야지 답변해줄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한번 얘기해줘. 아, 저기 붙어있으면 안 돼요? 핸드썸이에요? 아닐 텐데? 저기 붙어있을 텐데? 네.
$1 million a year
바.
빰빰 빰빰 이렇게 하면은 낚여주겠죠. 저 친구 항상 낚여줬거든요. 예. 애솔이라고요? <laughs> 애솔이라고요? 네, 너무 너무 강력한데? 애솔? 자, 어쨌든 저 친구는 답변을 잘해주는 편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얘기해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마 제 생각에 답변을 준다면 저 친구는 또 이렇게 답변할 거예요. 제 예상 한번 해볼게요. 저 친구는 분명히 댓글 달면은 요걸로 달 겁니다. 순. 예, 또는 very 순 이렇게 달 거예요. 예. 예상되긴 하는데 어쨌든 답변을 들어봅시다. 핸섬은 멋진, handsome guy라고 표현하잖아요. 예. 멋진 사내 놈 할 때 handsome guy 막 이러잖아요. 잘생긴 놈아 막 이럴 때. 저 친구 handsome guy라고 부르면 되게 좋아해요. 예전부터 handsome guy, handsome guy 하니까 좋아하더라고요. Handsome guy라고 부르면서 질문하면 여기 항상 좋아요를 눌러줬어요. 그러니까 본인도 마음에 든다는 거죠. 자기를 잘생긴 놈이라고 불러주니까. 네. 그러니까 이 정도의 립 서비스는 해줘야 답변을 줄 테니까 그래서 넣는 거예요. 별 의미 없습니다. 자, 답변이 오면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 굿데이님 handsome guy세요? 부럽네. 저도 handsome guy인데 막 이래. <laughs> 아니, 갑자기 제드러블 가이 하니까 제드 생각나갖고 또 궁금하네. 얘 아직도 팔고 있을까요, 오늘도? 요 새끼 요거. 어? 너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팔고 있니, 설마? 이 새끼. 와, 이거 보이시나요? 요즘에 또 220만 개씩 팔고 있네, 하루에. 야, 이 새끼. <laughs> 아니, 이거 뭐 하루도 빠지질 않아, 이거. 쟤도 이 새끼, 이거. 너는 쉼이 없구나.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하루도 빠짐없이, 아, 아주 근면하게 팔고 있네. 새끼, 이거. <laughs> 장난 아닌데요? 아주 근면해. 아주 부지런해요. 빈틈이 없어. 하루도 빠짐없이 팔아. 헐. 나쁜 놈. 자, 어쨌든 제드는 매일 팔고 있습니다. 예, 전혀 쉬지 않아요. <laughs> XRP 파는 거에 있어서만큼은 아주 근면합니다. 지금 상태를 보니까. 220만 개면 개당 200원 계산해도 얼마인가요, 여러분들? 8억씩, 하루에 8억 원어치 팔고 있어요. 근데 사실 개당 200원이 아니잖아요. 한 10억 원어치씩 팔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나쁜 놈.
와, 저거 어떻게 심판이 안 되나요? 저건 진짜 납득할 수 없어요. 우리 입장에서는 저게, 예, 여러분 납득이 되세요? 제드가 저렇게 하루에 10억씩 챙기고 있는 게? 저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아, 부럽다. 나쁜 놈. <laughs> 싫긴 한데 왠지 모르게 부럽다. 하, 이런 <laughs> 뭔가 말이 안 나오네. 과연 제드는 부지런해서 부자가 된 걸까요? 부자가 된 후에 저렇게 부지런하게 팔고 있는 걸까요? 그것이 알고 싶다. 근데 제드는 진짜 그러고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어차피 막 제 방송을 보거나 또는 저나 여러분들처럼 제드를 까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XRP 커뮤니티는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근데 막 그런 분들 보겠어요? 네, 혹시나 이렇게 막 이제 제드도 막 트위터 하다가 막 자기 까는 글 올라오면은 그거 보면서 발끈할까요? 안 할 것 같아. 아이 귀여운 새끼들 이거 내 걱정을 해주고 있네. 지 인생 걱정이나 아직 이러면서 여유 부리고 있을 것 같아. 네, 그걸 생각하면은 더 싫어져 진짜. <laughs> 정말 싫다. 와. 근데 일당 10억 분이겠어요? 걔는 스텔라 루멘도 갖고 있을 텐데 하루에 진짜 엄청나게 벌고 있겠죠. 심지어 스텔라 루멘, 근데 인플레이션 없어졌다고 했나, 이자가? 지난번에 감자바우님이 스텔라 루멘 이자 없어졌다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이자 있을 때는 이자도 받아먹고 있었으니까 스텔라 루멘으로. 자, 마운틴 콕스로 한탕 해먹고, XRP로 또 한탕 해먹고, 스텔라 루멘으로 한탕 해먹고, 살아간다면 3번. 예. 마운틴 콕스, XRP, 스텔라. 예, 3단 콤보. 진짜 대단한 놈이죠. 예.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봐요. 나라를 한 100번쯤은 구했나봐. 요즘 말도 안 되는 저런 상태인데, 어쨌든 조 단위로 재산이 있습니다. 제드는 현재. 어마어마한 떼부자예요. 조 단위로 있어요. 뭐 대기업을 일군 것도 아닌데 조 단위의 부자가 돼 있다는 자체가 참 <laughs> 믿기지가 않네 진짜. 그렇죠. 하루에 8억씩이 아니라 이제 10억 단위로 지금 꽂히고 있으니까 뭐 신경이나 쓰겠어요. 저희가 하는 얘기. <laughs> 진짜 기가 막히네. <laughs> 자, 어쨌든 예, 우리 제드 얘기를 하다 보니까 10시가 넘었는데요. 예, 몇 가지 여러분들께 사전에 공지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5월 1일, 5월 1일인가요? 4월 31일인가요?
4월 30일을 시작으로 중간에 이제 징검다리긴 해요. 중간에 이제 그 하얀 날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4월 30일 그리고 5월 5일 어린이날 해갖고 퐁당퐁당이 연출이 되죠. 그래서 제가 아마 4월 30일부터 5월 5일까지 해서 방송이 없는 날도 있을 거고요. 예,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원래 휴일에는 제가 방송을 안 합니다. 그래서 없는 날도 있을 테고 중간에 이 5월 1일 금요일이라던가 또는 5월 4일, 휴일 사이에 껴있는 이 평일에 방송을 진행하더라도 제 사정상 아마 녹방이 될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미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라이브 방송 때 저를 찾아와 주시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보고 싶어서가 아니라 제 방송을 듣고 싶으신 분들 라이브로 듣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 라이브 때 찾아와 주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월 30일부터 5월 5일까지는 아마 방송이 있더라도 녹방이 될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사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전히 댓글이라는 통로는 열려 있으니까요. 예, 제가 없더라도 제가 너무 보고 싶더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때리지 마시고요. 저 욕하면 저 200살까지 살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욕하면 저 200살까지 살 거니까 예, 욕할 거면 차라리 칭찬해서 빨리 죽으라고. <laughs> 어쨌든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확인하고 저 기간 동안에는 댓글 통해서 제가 방송 못하더라도 여러분들과 대화를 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제 며칠간 연휴가 있기 때문에 좀 사전에 안내를 드렸고요. 시간이 돼서 이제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해야겠네요. 예. 이 연휴 기간 동안에는 저희 한국의 리플넷 멤버 관련된 내용하고요. 그리고 제가 뭐 할 게 또 있었는데 여러분들께 영상, 리브라 관련된 거 이때는 좀 정리를 해서 영상을 업로드 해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어제도 야근하고 오늘은 오랜만에 칼퇴했어요. 완전 짱! 오늘 6시 칼퇴근했습니다. 기분 너무 좋았어요. 오늘 칼퇴근해서. 칼퇴근해서 집에 와서 여유롭게 집 정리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예, 저녁을 먹으니까 이게 바로 사람의 인생이란 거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야근은 사람한테 시켜서는 안 된 정말 아주 아주 정말 최대 악이에요. 이보다 더 악독한 건 있을 수 없다. 야근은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짓입니다. 예, 칼퇴하면서 사람의 그 일상생활을 누리는 거야말로 사람에게 가장 보편적인 그런 최고의 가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날이었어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도 야근 없으시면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그런 시간 보내시면서 즐겁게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10달러 되면 정모하나요? 정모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여러분들 혹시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한데, 혹시 제 방송 내용이 마음에 드시거나 오늘 좀 칭찬을 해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표현해주세요. 부끄럼쟁이가 돼서 쑥스러워하시거나 그러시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따봉을 눌러주셔도 정말 정말 좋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편안한 밤, 아주 즐거운 밤, 꿀잠 드시도록 제가 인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